와우, 잘 뛴다, 우리 애기. 우리 리안이 잘 뛴다. 주머니에 마스크 있어요? 와, 주머니 마스크 있는 리안이네. 리안아.
어느 쪽 어디야?
어?
어느 쪽?
오른쪽이 어디야? 우리는 쭉 가는 거야. 앞으로 쭉. 또주 데리고 가, 또주. 또주 데리고 가세요. 그렇지. 또주 데리고.
따지 그만 하나봐.
또주 데리고.
호주
가자. 가세요. 앞으로 쭉 가세요.
네.
네. 옳지.
어디 가는 거야?
우리 집에 가는 거예요.
엄마 안 가고. 엄마 안 가고.
우와, 리안이 잘하고 있어. 또주가 잔디밭에 가면 안 되지. 벌레들이 많아서. 이유와 해. 이유와. 위험해. 안 돼, 또주야, 잔디밭.
안 되지.
응, 잔디밭 안 되는데 자꾸 또주가 잔디밭으로 가네.
아니야. 저쪽으로 가야 돼.
맞아. 직진. 앞으로 직진.
뭐야?
그렇죠, 가자. 꼬꼬.
여기
그렇지. 꼬꼬.
엄청 무거워요.
엄청 무거워요? 아까는 리안이가 잘 갖고 왔는데. 거기 안 들어가. 주머니 안 들어가.
이거 안 돼.
어디가? 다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자.
네, 엄마가 잡아. 엄마가 잡아.
엄마가 잡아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잡을게. 엄마 줘. 어? 또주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 또주 잊어버리면 어떡하려고. 엄마 잡을게.